그러면 실무하는 데 있어서 이제 문제가 나왔어요. 이 사람이 토지, 땅, 땅 살려면 지나가다가 이 땅 나한테 파시오 해서 주인 똑똑똑 두들려가지고 주인한테 땅 사달라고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. 그죠? 그러니까 제일 먼저 이 사람이 해야 되는 건 어, 땅을 팔려고 내놓은 사람을 찾아서 저한테 파십시오 이렇게 해야 돼. 그러면 이 사람이 지, 이 동네 지나가다 보니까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이쪽에 가다 보니까 공터가 하나 나왔는데 이쪽에 공터가 나왔고 이쪽에도 공터가 좀 있어. 근데 여기는 누가 연립주택 같은 걸 지어놨고 여기는 상가 같은 걸 지어놨어요. 아, 그 뒤쪽으로 보니까 초등학교도 하나 있어. 아, 이거 그러면 초등학교도 있고 주변에 상가도 있고 요 위에 있는 땅하고요. A 땅하고 A 땅, A 땅이래. small A라고 하자. A 땅하고 small B. 땅 중에서 어느 게 좀 더 마음에 들겠네, 당연히. 어, 학교랑 가까운 게 더 좋잖아. 그래서 저 B 땅을 이제 공, 공터가 났어. 그럼 B 땅 주인을 찾기 위해서 일간신문에다가 B 땅 주인 찾습니까? 할 수는 없잖아. 제가 말하는 게 너무 어렵습니까? <clears throat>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하려고 하는 거야. 그럼 이제 A가, A가 돌아다니면서 이 동네에 보니까 이 땅 마음에 들어. 그러면 이 사람이 일단 제일 먼저 가야 될 곳은 어디밖에 없어요, 일단? 여기 일 층에 가면은 여기 보니까 공인중개 사무소 이렇게 써있네. 공인중개 사무소. 해가지고 대표 누구 이름 써있어요. 대표 이름. 어, 그래서 여기 사무실 딱 들어갔어요. 그럼 여기 갑이라는 사람이 어, 현재 공인중개사로서 그 등록을 하고 업으로 하는 사람이야. 그럼 이 사람한테 물어봐야죠. 내가 지금 현재 땅이 필요한데 땅 좀 하나 중개 좀 해주실래요? 라고 이 사람이 매수 의뢰하는 거죠. 매수 의뢰를 하면 이 사람은 이제 의뢰를 받았으니까 저 사람이 원하는 토지, 땅에 대해서 중간에 중개 역할을 해줘야 되니까 이 사람이 그냥 팔 수는 없는 거고 이 물건이 팔려고 내놓은 물건이어야 되잖아요. 근데 마침 이게 둘 다 팔려고 내놓은 거야, 이 사람이. 팔려고. 만약에 어 혹시 미국 같은 데 보면은요, 그 운전 막 하다가 보면 이제 집 있는데 보면 거기 이렇게 팻말 나가지고 집 팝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, 그렇게 하고 있어, 걔네들은. 왜 그러냐면 그 동네 마을에 많이 살, 사람들이 많이 살지도 않기 때문에 살다 보니까 뭐 동네 한 이십 가구 사는데 이거 뭐 중개사무소 안 해놓고 그냥 팻말만 보면 지나가다 사람들 보고서 오는 사람들 많아요. 그렇게 팔지 않잖아요, 우리나라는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팔려고 매수 의뢰야, 매도 의뢰야? 팔려고 의뢰한 거죠. 매도 의뢰를 했어요. 그럼 이제 A하고 요 small B 땅 가진 사람, A 땅 가진 사람한테 이 사람이 이제, 이제 중개를 해야 돼. 중개를 해야 돼. 그럼 이제 제일 먼저 이 사람이 궁금한 건 뭐냐면, 이 사람이 얼마 있죠, 지금? 그럼 십억인데 땅이 만약 이십억이면은 필요가 없는 거죠. 능력이 안 되는 거야. 그럼 제일 먼저 얼마짜리 땅 좀 보여주세요라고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십억어치 땅을 사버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나중에 뭐를 못해요? 건축을 못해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. 십억 주고 샀다. 십억 주고 사게 되면은 부동산을 뭐 한 거죠? 취득, 취득, 취득. 취득한 거잖아. 취득하면 우리나라는 부동산을 취득하면 세금을 내야 돼요. 뭘 내야 돼? 취득세를 내야 돼요. 그럼 십억에 대해서 취득세가 이 퍼센트라 그러면 얼마야?
이천만 원이에요. 그럼 십억을 내가지고 사잖아요? 나중에 취득을 하기 위해서 내가 나중에 이천만 원 세금을 내야 돼. 근데 이천만 원이 없으면 취득이 안 돼요, 이거. 어. 그럼 세금 관련된 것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예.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는 이 중개업자가 사장님 십억 주고 취득하시면 나중에 세금 어떻게 낼 거야? 십억 주고 못 사요. 그러니까 적당한 선에서 제가 볼 때는 한 팔억 정도면 괜찮겠습니다 라고 한 거야. 그래서 얼마라고 제시하는 거지? 지금? 팔억. 팔억 정도면 괜찮고 이제 등기 비용이라든지 취득세 비용 나올 거 아니에요? 그리고 이제 파는 사람은 뭘 또 내야 되지? 파는 사람은 나중에 내면 내가 팔억에 팔았다. 그럼 뭘 내야 돼? 양도세를 내야 돼요. 양도세라는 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이게 농지였어. 뭐 농지면은 오십 퍼센트를 때려요. 비, 예를 들어서 거주 안 한 사람들은. 그럼 팔억에 팔면 나중에 사억을 세금 내야 돼. 무슨 말인지 아세요? 내가 농지 얘기한 거야. 예. 세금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농지라. 그러면 내가 팔억 주고 팔아가지고 사억 남았어. 자기 하려고 했던 게 육억짜리야. 못 팔아요, 그거 세금 때문에. 그럼 이 사람이 중간에 뭘 해줘야 돼? 이거 팔면 얼마 나옵니다. 이거 사면 취득세 얼마 나옵니다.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야, 대충. 정확하게 얘기는 못해도 대략 이 정도는 필요할 거니까 약간 생각하세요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니까 이 중개사 알아야 돼요, 몰라야 돼요? 알아야 되니까 실무 나가서 알려면 세금 관련된 거 알아야 되니까 무슨 법 배워야 돼요? 당연히 세법 배워야지. 세법도 모르면 말이 안 되는 거잖아. 그렇다고 세무사처럼 뭐 계산해가지고 하는 그런 걸 배우라는 얘기는 아니고 부동산 관련된 세무 관련된 걸 배워야지 그래도 최소한 업은 할 수 있을 거다. 그러면 하나 더 할게요. 팔억 주고 사라고 그랬으면 이 사람 몇 억 남았네? 이억보단 조금 덜 남았겠죠. 등기 비용하고 뭐 나갔을 거니까. 예, 그잖아요. 그럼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만약